가물상 2장. 하나가 기도하여야 하다. 내 마음이 여어로 말미암 즐거우며, 내 뿔이 여어로 말미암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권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이니이다. 여호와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시니가 없으시니, 이는 주확히 사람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과 참판할 수 없으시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하지 말며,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의해 일서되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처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영사의 활을 걷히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뛰를 뛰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흠을팔고 줄이던 자들은 다시 줄이지 아니하도다 음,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손 자는 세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소수월늘리기도 하시며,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가하 응, 하시고, 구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자를 진토로 일으키며, 진토에서 일으키며, 비중한 자를 걸음담에 올리자. 귀족들과 함께 앉아 하시며, 함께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게 하는 노라이 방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린 리 것을 그것들을 위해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을 말을 지켜줄 것이여. 악인들은 그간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으리로다. 여우를제작하는 양은 산산히 켜져 있을 것이라, 하나의 소우로 그들을 채실지로다 여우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가, 제이왕이, 여우에게 힘을 주심을 사기에 기운 부호 받은 자를, 내 뿔을 높이신 오도다, 하니라. 엘과 음, 나는 아마의 집에 들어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우를 섬기리라 음, 엘리의 아들들은 생실이 나빠 여우를 알지 못하더라, 음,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에, 행하는 관습은 이러니 하그 어떤 사람이 제물들이고 을그 고기를 잘못돼 제사장이 사원니그 손에 채살 음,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냄비에 나 소스나 음큰 소스나 음 가마에 찔러 넣어 음갈고리로 걸리나 오는것은 제사장의 것으로 가져다 산로그온 그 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는, 응, 제사장의 음, 사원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기를 제사장에게 고어들을 그 보기를 내라. 응, 음, 그가 내게 쓸모를 원하지 않오고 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음, 그 삶이 이러기를 만드실 먼저 기름을 태운 해, 응, 내 마음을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한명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가, 내게 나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셨으니 이 소년들의 제가 겨우와 합해 심리큰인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멸시함니다라 사무엘이 어렸을 때 새마크와의 벗을 입고 음 여호와 앞에서 숨, 숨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들리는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였더니 엘리가 애가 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였는데 여호와여 이기의 여인을 말이며 아리가 살아난 후살을 주사는여와께 이가 여호와께 간과하여 얻은 밭은책을 제시하기를 원하노라 하시라 하였더니 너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며 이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라 그러하여 임심하여새 아들과 죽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음, 엘리가베어들었으니 그의 아들들은 여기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행한 문에서 수정된 여인들과 동조하였음을 듣고 음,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언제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 모든 백성에게 소화된노라 내 아들들은 음, 그러하말라 내게 손만 드리고 싶지 아니하느라 음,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번져지않느라 그 사람이 음, 범죄하면하나님이심판하시려니와만을 사람이 여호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말하나님과 말씀을 듣하나님아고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아나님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말씀하나님 하나님께 말하나사 하나님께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외국에서 는 바로 내 집에서 죽었을 때 내가 그 외국에서 죽지 아니하였나 하냐 음, 이스라엘 모든 슈퍼에서 내가 걸를을까요내 제사장으로서 내가 내, 내 제사를 올라 분양하는데 앞에서 이으로 읽게 하지 아니냐 음, 이스라엘에서 이지는 모든 화재를 내가 내 주상의 집에 두, 두지 아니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아, 너희한테 재물과 예물을 발부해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증히 여겨 음, 내비정 이스라엘에서 가장 좋은 소로 너희를 살시게 하느냐 음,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보가 말하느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하였으나 이제 의 여보가 니 결정도 없게 되지 않느냐 나의 비하시라, 음, 내가 나의 존 음, 내가 존중의 교그의로맨 음, 내가 경매하느라 음, 보라 내가 내가 내자 집을 탈락하나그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이 되시는 중에 내 집으로 가나에 것이오 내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음, 내 재단에서 내가 끊어 버리지 않냐내사람이내집 눈에 사자나게 하고 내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오 예. 음, 내 집에서 출산는 자가 젊어서 으리라 내두 아들 혼리하기나서 한 날에 정으니그 아들이 당할 그 일을 표창해져라날려 위하여 조사하시 이렇게 니 저는, 음, 내 경험한데, 그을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경고한 심시오리니, 음, 그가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음, 남은 사람도 바뀌어서, 음, 한 조각과 더 간동이라고 이야기하여, 그에게 엎드려져 오니, 음, 내가지한 집으로 하는 것과 내게 더 조각을 묶여서 더 하리라 하셨다 하리라. 아멘.